자, 얘는 실력업이야. 그 개념 공부가 제대로 안 된 학생들은 괜히 이런 문제 풀면서 어, 겁먹지 말고 개념을 먼저 다진 다음에 풀어야 돼. 자, 공집합이 아닌 집합 A가, 그러니까 집합 A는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야. 이런 제한 조건, 조건들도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집합 A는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데, 그러니까 집합 A가 이렇게 있다면 얘는 반드시 원소를 하나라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왜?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후보는, 얘네들로 들어갈 수 있는 원소의 후보는 뭐야? 자연수여야 돼. 자연수. 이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세요. 자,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식이야. 이 식, 이 식. 그러니까 집합 A가 얘가 뭐라고 그랬어? 자연수라고 그랬지. 자연수. 그러면 얘를 이렇게 써도 이해가 가능하겠나? A분의 팔십일이 결국 뭐야? 자연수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자연수. 이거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건데, 어, 유리, 어, 음, 유리수에서, 유리수의 사칙연산 이런 거 할 때, 어, 이 분수가, 이 분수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A는 뭐가 돼야 돼? 팔십일의 약수가 돼야지. 팔십일의 약수. 정확히는 양의 약수가 되겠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팔십일의 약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자, 곱해서 팔십일이 되는 걸 찾는 거야. 일하고 팔십일. 그 다음에 이는 안 되지. 삼하고 삼이 육, 삼, 칠은 이십일 되고, 사 안 되고, 어, 구 되네. 어. 얘네들을 가지고서 이제 집합 A를 만들어 줘야 돼. 그러니까 자연수라고 그래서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어, 얘의 원소를 small a라고 그랬잖아. 그럼 일이 들어갔다고 쳐봐. 일. 그럼 일은 집합 A에 들어가지. 얘를 일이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어. 그러면 일분의 팔십일. 그럼 팔십일이 되겠지. 그럼 걔도 자연수 맞잖아. 그러니까 일이 들어가면 항상 팔십일도 함께 와야 되지. 모르겠으면 이렇게 넣어보는 거야. 출제자가 뭘 물어보는지 문제 해석이 안 되면 어, 자연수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일부터 차례대로 넣어보는 거야. 이도 한번 넣어볼까? 그러니까 얘를 생각 못했다는 가정하에 지금 내가 다른 풀이, 다른 해석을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일 끝났으니까 이제 이도 넣어볼게. 그럼 여기 이가 있다라는 얘기지. 자연수 후보로 이가 들어갈 수 있나? 이걸 확인해 보자는 거야. 그럼 이가 집합 A의 원소이면, 자, 이가 들어갔다고 치는 거야. 그럼 이분의 팔십일은 자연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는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이렇게 매번 하려니까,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지금 이 결과도 보면 알겠지만 이는 안 됐지. 그럼 다행히 이제 삼은 나왔는데 사, 오, 육, 칠, 팔까지도 안 된다고. 이걸 언제까지 조사할 거냐는 얘기지. 그래서 이 식을 보고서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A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써놓고 나서 답을 다섯 개라고 하는데 얘는 바로 뭐야? 원소야, 원소. 얘가 만약에 전부 다 들어간다면 원소가 된다고, 원소. 근데 출제자는 지금 집합 A의 개수를 물어보라고 했으니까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는 집합 A의 원소의 개, 집합 A의 개수, 원소의 개수가 한 개짜리인 거. 원소가 한 개짜리인 거. 음, 뭐 좀 기호로 나타내 볼까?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짜리인 거. 이렇게 차례대로 조사를 해야 빠뜨리지 않는다고. 자, 그럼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은 들어가면 팔십이는 항상 세트로 와야 된다며. 삼도 항상 세트로 와야 되잖아. 자, 보이지? 구는 여기 구 집어넣어봐. 구. 구는 그러면 구가 들어갔다고 치면은 구는 집합 A에 들어가지. 그 다음 팔십일을 구로 나누어도 구가 되지. 아, 집합 A의 원소가 한 개짜리인 건 뭐일 때이다? 구일 때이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합 A의 원소가 몇 개짜리? 두 개짜리 한번 보자고. 그럼 집합 A 두 개짜리는 얘하고 얘가 되겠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야? 일이 오면 세트로 팔십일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삼이 오면 세트로 이십칠이 와야 된다. 자, 두 개짜리 끝났으니까 이제 세 개짜리 조사하자고. 그럼 얘들아, 세 개짜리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 생각? 단순히 해설을 듣기만 하면 안 돼. 생각해야 돼. 그렇지. 세 개짜리는 얘에다가 얘 쏙 집어넣으면 되지 않을까? 얘에다가 얘 쏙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어? 즉, 세 개짜리는 다음과 같이 되지. 일, 구, 팔십일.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삼, 구, 이십칠. 세 개짜리는 이거밖에 안 되지. 이번엔 네 개짜리 해볼까? 네 개짜리? 네 개짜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 생각을 할 수 있었다면 네 개짜리는 얘를 가지고서 일하고 팔십일, 삼하고 이십칠을 하면 네 개짜리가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그럼 여기서 끝일까? 그렇지. 한 개짜리를 여기다 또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러면 다섯 개짜리가 되지. 왜? 아까 후보가 다섯 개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일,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게 바로 집합 A로 가능한 집합의 형태들이지. 그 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둘, 넷, 여섯, 일곱 개. 최종적인 정답 답은 몇 개가 된다? 일곱 개. 칠이라고 하면 되겠죠.